안녕하세요. 제가 마썸카를 시작해 차를 고쳐서 운전을 하고 경주에 참여까지 하는 엔딩으로 게임을 하겠습니다.
와, 진짜 완전 똥차네 그냥. 답답해서 내가 아는 마썸카. 어, 뭐지? 예. 아, 맞다. 우선 그거 사러 가야 되는데. 어, 이거 이제 어 그냥 기름통 가져와가지고 기름 채우던데. 아, 그거 안 했네. 엔터. 어, 다행이다. 어두워서 닫은 줄. 이거 하고 아까 다 챙겨온 거 없었나? 이거를 넣어서 넣어서 이거를 넣어서 됐고.
Kahno ehtoon möllykkätä sinullekin.
어, 이제 뭐 해야 되지? 어, 우선 밥을 샀나? 돈 없으니까 엄마가 삼천 원밖에 안 줬죠?
Minun pitäisi tuo pubi aukaista ihan kohta, niin jos sulla jotain vielä on, niin nyt olisi hyvä aika ostaa.
결제
Kiitos ja hyvää päivän jatkoa.
놓고 나중에 차 만들면은 기름 넣어야 되는데 기름을 안 샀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 간 다음에 이제 만들면 되나? 되나? 그리고 끄고 어, 어, 아 맞다. 엔터로 드라이빙 모드 나가고 문 열고 문 닫고 가지고 온 거 가지고 이제 차 만들기 시작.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 또 F인가? 아닌데?
아닌데? 오른쪽인가? 와우. 어, 어, 뭐 해야 되지 이제? 어, 우선 나가. 가지고 여기다 두고. 아, 맞다. 우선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해서 똥컴이니까 똥컴이니까 해상도 낮춰가지고 해야겠다. 아.